여기 0, 0, 2, 3. 여기는 1, 2, 3. 아, 0, 1, 2.
근데 지금 영호가 로트가 너무 많아져서 여기 위에도 올려줬는데 그냥 색을 외워야 돼요. 여기 이 통을 외운다기보다는 이게 05, 23, 05, 15, 2호,
1, 5, 2,
3호, 4호, 빨간색이 5호, 초록이 6호, 7호, 근데 이것도 7호예요.
3, 5, 4, 5, 6, 7, 5,
7호,
7, 5.
8호, 9호, 10호. 이런 애들은 10호 밑에. 이렇게 했고, 하고요.
염색은 고무줄 2개랑 이거 한 보스, 이거 하나, 이거 수건 하나.
네.
그리고 저기 저 핀셋이랑 꼬리빗, 이거 브러쉬 2개.
핀셋, 브러쉬. 그 뭐지? 브러쉬랑 핀셋은 무조건 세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세트라고 생각하면 되고,
핀셋은 몇 개 들고 가면 돼요?
이거 브러쉬를 두 개 갖고 가니까 핀셋 두 개.
핀셋도 2개. 아,
근데 선생님이 혼자 들어가도 두 개. 왜냐면 떨어뜨렸을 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지나가다 손 남는 사람이 갑자기 와서 같이 할 수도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챙겨가면 되고.
해야 돼.
그리고 여기 연화제 가져다 달라 했는데 통은 있는데 안에 약이 없으면 여기서 채워야 되는데 이거는 다운펌 약으로 쓰고 있어서 저기에 채우면 안 되고, 이게 코쿤 건강.
네. 연화제.
네, 코쿤 건강.
네.
코쿤 건강. 똑같이 생겼는데 빨간 게 코쿤 손상. 그리고 이건 토모 건강. 똑같이 생겼는데 초록 색깔 이건 토모 손상.
네.
일리아 건강, 일리아 손상.
네.
이게 잘 봐야 돼요. 이러면 되고, 그리고 염색 준비를, 이게 두피보호제, 이게 가드, 착색 방지 크림이거든요.
착색 방지.
이렇게 가드.
착색 방지. 브러쉬 2개, 꼬리빗 2개, 핀셋 2개, 고무줄.
꼬리빗은 필요 없어요. 꼬리빗은 필요 없어요. 꼬리빗은 필요 없어요. 염색할 때.
네. 1번이 빨리, 2번이 흡연, 화장실.
2번이 흡연, 3번 화장실, 4번 식사. 그렇게 숫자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화장실이 급하다.
3번.
선생님 저 3번 다녀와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아니면 만약에 흡연, 선생님 2번 하고 와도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 있는데 여기 장갑 있거든요.
네.
장갑 S?
네.
이거 쓰시면 되고 없으면 여기서 꺼내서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호일이랑 랩 다 여기 있어서 여기에 랩 없으면 여기서 꺼내서 쓰면 되고 여기 안에 보면 스펀지 있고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앉아서 쓰고 있어요, 일단.
이 숫자가, 네.
숫자 적혀 있거든요. 없는 것도 있긴 한데,
이것처럼 말씀하시는 거죠?
숫자 적혀 있긴 하거든요. 여기도 적혀 있고. 아마 어려우시면 저기 가서 같은 거 보면은 숫자 적혀 있는 게 있어요.
네.
그거 바꿔서 보셔도 되고.
이거
근데 한 여기까지 많이 쓰셔서.
남자
쓰시면 되세요. 근데 막 약간 치오 준비해달라.
치오요?
이게 치오인데 근데 샌들마다 달라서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네.
네.
평균적으로는 제가 긴 거 쓴단 말이에요.
네. 네, 이건 무조건 쓰시고 일단 이렇게 챙기시면 돼요.
네. 여자 거.
네?
여자 펌.
아, 여자는 이게 뭐 이거 아니 여자는 저거 기계 많이 쓰셔서 연화할 때 연화 준비는 그냥 브러쉬랑 흰색만 챙기면 되시고 펌할 때는 기계 많이 쓰셔서
그냥 루트만 달라요? 아, 음, 이거 두 개 챙기고, 네,
이제 이거랑 흰색 두 개는 그냥 무조건 챙긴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거랑 저거
네.
브러쉬 두 개. 그리고 이거 파마뽀랑
수건 하나.
아, 고무줄 두 개까지 이렇게 하고 저기 책상에 보시면 이렇게 보셨죠?
네, 네.
네, 그것도 같이 챙기시면 되거든요.
염색.